지난주 복음 말씀에서는 주제가 우리로부터 떠난다는 것이 중심 주제였다면 오늘 복음 본문은 돌아온다, 다시 온다 음, 는 것이 중심 주제가 됩니다. 이제 나를 너희, 너희를 고아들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다시 돌아오겠다. 그리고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근데 이거 본다라는 것은 빌립보가 아버지를 뵙게 하여 주십시오라는 시각적인 차원에서 예, 봄이 아니라 영적으로 마음으로 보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다시 본다는 것은 깊은 성찰을 통해서만 아, 주님이셨구나, 주님이시구나를 깨닫게 되고 알게 된다는 것이죠. 동일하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이제 육체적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하나님의 숨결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게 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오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에선 성령의 숨결이 하나님의 숨결이 로 잉태되고 태어나고 그리고 광야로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면 요한복음에서 하나의 인격, 신적 인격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과 동일시되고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신적 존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처럼 그 말씀과 그 사랑이신 주님의 계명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숨도 함께 우리에게 불어넣어지게 되고 우리도 그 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존재로 곧 하나님의 자녀로 신적 존재로 거듭 태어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치고 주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들을 다시 반추, 되새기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이 숨결은 창세기 이 장에서 사람에게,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사건을 다시 연상하게 합니다. 사람이 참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계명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숨결로 거듭 태어나는 것이고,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했던 바로 그 본문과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활주간이 막바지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후면은 승천일이고, 그리고 열흘이 지나면은 성령 강림주일이 됩니다. 때문에 이제 주님은 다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지혜와 통찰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을 참으로 알게 하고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무엇을 바랄 것인지, 무엇을 물려받을 축복이 얼마나 놀랍고 큰 것인지, 그리고 우리 안에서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닫게 되기를 빕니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함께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고난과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결코 찌부러지지 않고 거기에 눌리지 않고 다시 부활하는, 다시 살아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강조되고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머무는 것, 그리고 묵는 것 같은 의미입니다. 제자들이 음, 나에게 제자들이 나에게 바라는 게 뭐냐 그랬더니 묵고 계신 데가 어딥니까? 라고 했고, 어, 우물가의 여인의 대화 끝에 이제 그 시카르란 동네에 가서 그 동네 사람들이 어, 예수님께 함께 묵어 가십시오 해서 이틀을 같이 묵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묵는다는 것, 그리고 너희는 내가 아버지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듯이 너희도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라는 말씀이 머뭄이 같은, 그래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딘지, 누가에서는 그것이 말씀, 성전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면 우리는 요한에서는 말씀이고 그리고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두 가지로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관상적 성찰이라는 것과 활동적 성찰이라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관상적 활동 속에서의 성찰이라는 건 뭐냐면 삶의 여정을 우리가 뒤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여정을 다시 떠올리게 해주셔서, 그러니까 어, 루가복음과 신명기에서는 곰곰이 더듬어 성찰한다, 삶의 여정을. 그럴 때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지켜주셨던 그분의 사랑, 우리가 걸음마를, 우리에게 걸음마를 가르쳐주고 팔에 안아 키우고 보듬어 안고 우리를 보호하고 이끌었던 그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해주시고 그, 그 반추된 은총 안에 우리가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머무는 것을 관상적 활동 안에서의 성찰인 것이죠. 그것이 우리는 끊임없이 이 기도를 바쳐야 되는 것이죠. 삶의 여정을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그것이 우리 기억 속에는 고통이고 아픔이고 시련이고 괴로움으로 기억돼서 상처로 남아있는 것들도 다시 재조명해서 봄으로써 아, 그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불 속에서 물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 은총을 우리가 되새김질하는 것이 관상적 성찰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머무는 것의 또 다른 표현은 활동적 관상을 통해서 알아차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은 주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 안에 머물러 있듯이 우리도 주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 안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죠. 지킨 사랑을, 내가 너희를 사랑했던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키는 삶, 곧 주님 스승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던 그 모범을 우리가 실천적으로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사랑을 실천해 나갈 때 내 뜻, 내 계획, 내 고집이 아니라 스데반오가 마치 돌에 맞아 죽으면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했던 기도처럼 우리가 때로는 선을 행하다가 핍박과 훼방을 당하고 배척을 당하고 그리고 외면을 당하고 하는 아픔을 겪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베드로후서에서 베드로서에서 얘기하고 있듯이 끊임없이 선으로 그들을 대할 때 그것이 우리가 사랑 안에 머무는 것, 하느님의 은총 안에 머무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과정에서는 내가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지를 알아차리지 못해요. 그런데 이 내가 활동했던 것도 우리가 낮에 하는 것도 의식 성찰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다시 그것을 재조명해서 보게 되면은, 아, 그게 내가 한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거구나. 아, 저게 내 힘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하셨구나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것이라는 고백을 하게 될 때 그것이 활동적 관상, 것이 그것이 머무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렉시오 디비나처럼 끊임없이 물어들라는 말씀을 가지고 물어들라는 기도와 더불어서 행했던 일들을 다시 성찰해가는 의식 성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행하는 말과 행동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그것이 머뭄의 자리인 것이죠. 그 사랑 안에 머무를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랑에 젖어들게 되고 비로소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비로소 우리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주님께서 행하신 모든 가르침들, 행함, 모범적인 행동들을 다시 되새김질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재조명하고 재해석해서 행동하게끔 해주시는 분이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도 몰랐는데 주님께서 당신 자신을 내어 주심으로 아, 그게 사랑이었구나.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아, 저 십자가가 단순한 한 사람 죄인의 죽음이 아니라 나를 위한 주님의 죽음이셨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뜨거움으로 녹아져 내려서 우리도 비로소 사랑을 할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신 것이죠. 그래서 비로소 우리가 아, 하느님이 내 안에, 내가 하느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되는 은총을 우리가 알아차리고 깨닫게 되는 그런 삶이 부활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대상이 첫째가 자기 자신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타인들에게만 배려하고 타인들만 사랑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사랑을 우리가 알아차리는 것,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기에 앞서 자기 자신을 넉넉하게 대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문에 사랑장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모든 것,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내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도 몸에 밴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현존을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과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사람들은 우리의 삶, 우리의 사랑의 실천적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아, 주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부활한 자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분의 숨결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분의 숨이 우리를 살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의 영이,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부활은 감정의 삶에서 사랑의 삶으로 전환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참된 부활입니다. 저 여러분 다시 한번 이 한 주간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성찰하는 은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여정 동안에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안에 머무는 것과 동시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 안에서 다시 의식적 성찰 기도를 통해서 아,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